음, 자, 오늘은 어, 전도 훈련 이 단계 일이에요. 이게 전도 훈련 이 단계만큼 높은 것 같으잖아요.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경적인 다락방 전도 운동을 할 때 이제 그걸 이해하고 전도 운동을 이해하는 그런 교재입니다. 어, 어, 여러분들이 그 어, 세계를 로마까지 복음화한 주님이 주신 전도 방법은 다락방이잖아요. 그 다락방은 뭐냐면요, 말씀 운동이에요. 여러분 이제 이게 말씀 운동이라는 단어가 아 전도 그러면 말씀 운동이 탁 튀어나오 이렇게 생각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이 근데 무슨 말씀 운동 하느냐잖아요. 그죠? 복음이죠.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의 말씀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자기 현장, 자기가 처한 곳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은 뭐라 그래요? 다락방이다 그러는 거죠. 자, 그러려면은 아, 이 방법이 어, 초대교회를 시작해서 로마까지 복음화한 어, 하나님이 주신 전도 방법이라는 거죠. 그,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전도 그러면은 이제 개인 전도도 우리가 많이 전도죠. 많이 필요하죠. 그런데 아, 세계 복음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세계 복음화 할 수 있는 전도 방법을 주신 방법이 이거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개인이 혼자 개인 전도해 갖고 세계 복음화 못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개인 전도하는 사람을 모아서 세계 복음화 할 수 있는 전도 방법 줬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고 그것을 우리가 성경적인 전도 방법이라 그래서 그래요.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성경에 그냥 기록된 게 아니잖아요. 사실적으로 초대교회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미션을 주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딱 끝까지 증인되라는 미션을 주고 승천하신 이후에 그, 그 사람들이 모여서 응답받기 시작한 초대교회에서 일어난 하나님 주신 전도 방법이라면 로마까지 간. 그러니까 그것을 사실적으로 기록해 놓은 게 사도행전이기 때문에 그, 그거는 성령 행정이라 그러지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인도 역사 속에서 이 말씀 운동을 통해서 다락방을 통해서 로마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한 게 아니고 성령 충만함 받고 성령의 인도 역사 속에서 걸어간 전도 여정이란 말이에요. 세계복음화 전도 여정을 기록해 놓은 것이 사도행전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전도 방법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거예요. 성경적인 전도 방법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냥 어떤 개인이 이거, 이거 우리 이거 이거 따라가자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한 것은 말세에 우리에게 뭘 줬다고요? 본으로 주신 거예요.
말세에 이렇게 전도운동이 일어날 거라고 본으로 한번 본을 보여주시고 기록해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세계복음화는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고 부활 승천하셔서 보좌에서 우리의 모든 사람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그들, 그들을 통해서 땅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그 역사, 세계복음화는 진짜 이제 말세부터 시작되는 거고 이제부터 성경적인 전도 방법을 가지고 이제 시작되는 거란 말이죠. 이 운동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요, 우리가 복음을 알아야 되거든요. 복음. 그 복음이 뭐냐, 우리 너무 잘 알죠? 복음은 뭐죠? 그리스도예요. 아, 요번에 토요 메시지 중에 유 목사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스도가 답이 나오고, 그리스도가 깨달아지고, 그리스도가 답이 나오고, 그리스도가 딱 확정되어져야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 이게 예수구나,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복음은 뭐냐? 그리스도예요. 근데 그 복음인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복음으로 오신 그분이 누구냐? 그게 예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여러분이 이해했다. 복음은 그러면 그리스도를 이해하지 않고는 복음이 이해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자, 복음은 그리스도인데, 아, 왜 그리스도여야만 되죠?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잖아요. 어, 우리는 절대 불가능 속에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그게 뭐예요? 창세기 삼 장이잖아요. 사단, 죄, 하나님 떠났어요. 절대 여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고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우리는 불가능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죠? 이거, 이 문제가. 그래서 이것을 해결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해결. 이걸 해결하려고 주신 길이 그리스도가 복음이에요. 그래서요, 그리스도는 뭐예요? 사단을 꺾고 죄를 꺾고 하나님 만나는 길 되는 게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돼. 아주 간단하고 분명하고 선명하게 그리스도를 간단하고 분명하고 선명하게 딱 잡으면 돼요. 그러니까 복음은 그리스도인데 복음은 뭐다고요? 창세기 삼 장 문제를 해결하신 왕, 제사장, 선지자다. 그죠? 왕, 제사장, 선지자다. 이렇게 여러분이 딱 이렇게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요 복음이 딱 이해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아, 불신자 보는 눈이 열려요.
내가 구원받고 보니까, 내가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까 그 그리스도가 예수라고 고백하고 구원받고 보니까 이거 여기서, 여기서 해방되는 걸 뭐라 그래요? 구원이라 그러잖아요. 구원. 유 목사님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먼저 해방받아야, 요번 주에 그렇게 얘기했죠? 먼저 여기서 해방을 받아야 뭐 한다고요? 회복한다. 회복. 뭘 회복해요? 하나님의 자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회복하죠. 그러니까 구원이 뭐냐? 먼저요, 여기서 그리스도로 해방을 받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걸 보고 뭐라 그래요? 구원이라 그러는 거예요. 구원. 구원이 뭐냐? 그럼 말 못하면 안 돼요? 아, 이, 이걸 너무 간단하잖아. 복잡하게 막 성령이 내 속에 들어와가지고 뭐 내가 뭐 신분이 바뀌고 권세가 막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laughs> 이렇게 하면 돼요. 죄에서 해방하고 사단에서 해방하고 하나님 만났다. 그렇게 하면 돼요. 그 난 하나님 자녀다 이제. 자, 요게 되면요, 불신자 보는 눈이 딱 열려요. 그러잖아요. 내가 이게 여러분 이것 때문에 내가요 하나님 모르고 살았잖아요. 하나님 모르고 내가 방황했잖아요. 나 혼자 열심히 살아보려고 그러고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우상숭배했잖아요. 그, 근데 그게 요 죄 때문에 오는 저주인 것도 몰랐잖아요. 왜 그런가 봤더니 요게 하나님 떠나서 요 사단이 주는 운명과 저주 속에 내가 있었잖아요. 여러분 이게 실제란 말이에요. 실제. 막연한 어떤 소설 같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게 진짜 내가 구원받고 보니까 내 삶이 우리 가정과 가문이 이 속에서 내가 그렇게 안 됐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이거를 해결하려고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성육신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이거를 완전히 해결하셨구나. 그래서 그분이 예수라. 누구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 누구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 주셨으니 정말 내가 여기서 해방받고 하나님 자녀 구원받았구나. 여러분 이거를요 그렇게 딱 보니까 그 다음에 보이는 거예요. 불신자가 내 남편도 보이고 부모도 보이고 자녀도 보이고 이제 보이는 거예요. 엄마도 보이고 동생도 보이고 친척도 보이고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전도 어떻게 합니까? 요게 안 돼서 안 돼. 복음을 확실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구원을 확실하게 내가 이거를 내가 구원에 대한 어, 확신과 감사와 감격과 이 비밀에 대해서 내가 이게 아둔해, 이게 잘 몰라. 그러면 이게 안 보이니까 전도가 되게요, 안 돼? 관심도 없죠, 전도. 생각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이 전도예요. 곧 복음은 전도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는 우리가 먼저 뭐 해야 돼? 이 복음을 정확하게 알고 내가 구원받은 확신이 딱 있어요. 그리고 날마다 누려서 구원의 감사, 감격을 누려야 돼요.
이해되죠? 그 사람이 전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이 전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쓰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꾸 전도하려고 마음만 앞장서지 마시고 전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돼야 되고 하나님이 전도하는 데 쓰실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뭐 하라고요? 구원을 알고 확신 가지고 구원의 비밀을 누리면서 날마다 구원의 감사 감격을 누리는 자를 전도가 그런 사람이 되어질 수밖에 없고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쓰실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거 있어요? 돈, 명예, 지식, 박사, 어떤 거보다 이거보다 더 큽니까? 이 세상에 어떤 거보다 이거보다 더 큰 게 있어요? 이거 하나 얻었으면 다 얻은 건데 이거 하나만 받아도 얼마나 감사하냐고요. 그리고 이거를 왜 매일 누려야 되죠? 이거를 놓치면 자꾸 내 생각에 누가 틈타요? 사단이 이게 자꾸 내, 나를 자꾸 공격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매일 누리고 확신하고 감사하고 이거를 안 하면 어느새 옛날 체질의 과거에 창세기 삼 장에 있던 나의 모습이 자꾸 드러나요. 그래서 뭐 된다 안 된다 힘들다 뭐가 부족하다 없다 뭐, 뭐 상처받았다 뭐, 뭐 어쩌다 저쩌다 그 모든 말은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 이거 안 누리는 데서 오는 거예요. 이거 누리는 사람은 뭐 그런 말 할 겨를도 없어요. 입이 끝났는데 뭐 그런 말을 할 필요가 뭐 있어. 그렇잖아요. 누가 나를 괴롭혔다. 그것도 끝난 문제라니까요. 아, 끝나도 괜찮아. 난 이 속에 있으니 이거 누린데. 그러니까 오늘 뭐예요? 오늘 강단 메시지에 그랬잖아요. 뭐라 나는 누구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가능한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가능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핍박받아도 괜찮고 죽음 앞에 와도 괜찮고 다 괜찮다니까요. 그 복음을 누리는 사람은요, 말이 틀리고 생각이 틀리고 틀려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불신자가 보이는 거예요. 복음을 누리는 사람인지 안 누리는 사람이 보인다니까요. 그럼 불신자가 보이면 어떻게 되죠? 전도가 이해되잖아요. 아, 전도는 아 이게 불신자가 이해된다는, 불신자 보는 눈이 있다는 건 뭐예요? 불신자가 요 속에 있구나. 요 속에 있어가지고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계속 요 속에서 못 빠져나오고 있구나. 신자는 빠져나왔는데도 이 구원의 감사 감격을 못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구나라고 보이죠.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전도가 이해돼. 뭐예요? 이 사람이 여기에 잡혀서 못 빠져나오니까 여기서부터 어떻게 뭐부터 해야 돼요? 그리스도 붙잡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이것부터 해결해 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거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말하는 게 전도구나. 전도 그러면 여러분 무슨 생각해요? 하, 어디로 가지? 누굴 만나지? 전도지 무슨 내용을 갖고 나가지? 이거부터 하잖아. 그 생각하기 이전에 먼저 이게 보여야, 보여야 되고 이걸 이, 이게 보인다는 것은 내가 가는 지역의 사람의 어떤 환경에도 이 속에 있다는 게 보여야 돼요. 그래야 전도가 이해된 거, 이해된다니까요. 그리스도를 말해야 되겠다라는 전도에 대한 확실한 이해가 되어지고 전도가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사람은. 그러면요, 이, 이 전도, 그러면서, 아, 그래, 그럼 이 사람이 그리스도 한번 만나가지고 다 돼요? 들어도 잊어버리잖아, 우리. 이십 년 동안 훈련받는데도 아직도 잊어버리고 이게 체질이 안 돼 있어요. 이십 년이야, 삼십 년이거든요, 사실은. 체질이 안 돼 있어서 아직도 헤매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그리스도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그리스도 말하는 교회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계속 그리스도만 말한다니까. 어떤 교회 다니실래요? <laughs> 그러니까요, 전도가 이해되니까 이거를 지속해야 되겠구나. 그리스도를 계속 말해줘야 되겠구나. 각인뿌리 체질도 바꾸고 이 사람이 그리스도 누리는 체질로 바꾸고 이 사람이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그 가정과 가문과 다섯 가지 기초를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다섯 가지 기초를 통해 그 사람 주위에 전도해야 되겠구나는 전도가 이해되니까 지속해야 되고 그리스도 말씀을 지속하고 뿌리 내려지고 체질되고 해야 되니까 뭐가 필요해요? 이게 키잖아요. 다락방이 이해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해 안 되면 다락방 그거 왜 해야 돼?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면 다락방에서 뭐 해야 돼요? 놀고 먹고 친해지고 친교하고 위로하고 막 이러면 돼요? 그거 안 해도 돼. 하나도 안 해도 돼요. 그렇게 하면 지속 못 합니다, 여러분. 생각이 틀리고 관심이 틀리고 다 틀리거든요. 그러면요, 그런 거 하다가 보면요, 누구는 위로받기 좋아하는데 누구는 위로하는 거 싫어해. 복음 붙잡아야지. 그럼 부딪혀요. 그럼 싸워요. 이런 일들이 다락방 안에 비지비지해서 다락방이 깨진다니까. 어마어마한 하나의 축복의 말씀은 그 지역을 살리고 그 주위의 모든 사람을 살리는 하나의 계획이 사단이 그런 걸 통해서 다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 뭐만 하면 돼요, 여기서?
복음의 내용, 내용이 이제 왜 중요하고 왜 이것만 말해야 되는지, 왜 그리스도 운동해야 되는지, 적어도 다락방에서는 그리스도만 계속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치유 이것만 계속 해야 될 거라는 이 확신이 딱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게 이것을 할 수 있는 누가 필요해요? 제자가 필요하니까. 아, 이 제자가 그리스도를 계속 얘기하려면 다락방에서 전도하고 이걸 하려면은 제자가 뭐가 필요하면 제자 훈련이 필요해요. 그래서 일과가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 훈련이에요. 이것을 놓고 하나님이 제자 훈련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전도학교를 통해서 전도 지금 저자 전도 훈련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러면 나는 맨날 다락방에 나는 난 다락방이에요. 난 말씀 못 전해요. 난 다락방 제공할 집도 없어요. 나는요 전도 같은 거 이거 너무 어려워서 못해요. 그런 사람도 많잖아요. 우리 교회는 얼마 없지만. 그러면 나는 제자 훈련 못 받겠네? 아니에요. 다락방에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역을 복음하는 거, 그죠? 기도와 같이 해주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동역자도 있어야 되고, 시, 그죠? 같이 함께 어, 진짜 말씀 운동하면서 같이 기도하고 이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이 뭐죠? 오늘 제목이 십삼 절이죠? 뭐예요? 함께 있게 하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요게 하나님이 제자 훈련의 키예요. 그 여러분이 함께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아요? 한 명이라도 흐트러지지 않게 하세요. 그거 아주 큰, 이건 너무 안 좋은 겁니다. 한 명이라도 흐트러지게 하는. 저는요 철칙이 하나 있어요. 교회를 하는 사모지만 아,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이 열리면 어쩔 수 없지만 철칙이 뭐냐면 한 명도 왕따시키지 않아요. 한 명도 떨어지지 않기를 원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해야 돼요. 그걸 못하면 절대 함께 못 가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는 첫 번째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야 뭘 해요? 전도운동이 일어나요. 그래야. 전도운동이 일어날 때 뭐가 꼭 필요해요? 이 땅에 누가 잡고 있어요? 사단이? 사단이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그래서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기준 가지고 살지, 살면은요, 한 대 안 돼요. 우리는 철저하게 제자 훈련은 누구 따라가야 돼요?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마가복음 사 장 십구 절 철저하게 누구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 주님이 부르시는 그 원하시는 그, 그걸 쫓아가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일 번이죠. 무엇을 보아야 하는가요? 이 번. 그 방법은 뭐냐? 방법. 방법은 뭐냐면요, 구원을 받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전도의 방법은 구원받고, 구원은 뭐죠, 여러분? 영접운동이잖아요. 생명운동. 이 그 복음을, 그리스도를 이해하고 영접하는 구원의 방법입니다. 그러면 구원받으면 그다음에 뭐 해야 되는지 아세요? 반드시 치유돼야 돼요. 각인 뿌리 체질 안 바뀌어서 자꾸만 사단에게 속잖아요. 자꾸만 함께하지 못하게 하잖아요. 자꾸만 그래서 전도도 못하게 하고, 그래서 권세가 없어, 힘이 없어. 자꾸만 사단에게 계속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치유해야 돼. 치유는 뭐냐면요, 과거 문제 뭐예요? 여러분 그 교재는 제가 읽지 않을게요. 시간이 없으니까요. 뭐라 그랬어요? 영혼 치유, 죄 문제 치유, 우상 문제 치유. 내가 옛날에 영혼이 마귀에게 있었어. 내가 죄가 해결이 안 돼서 죄와 저주와 재앙, 보응 속에, 지옥 속에 있었어. 그죠? 그러니까 과거 문제가 끝날 정도로 과거 문제 보고 웃어야 돼요. 이야, 내가 하나님 떠나서 그 죄 때문에 사단에게 잡혀가지고 내가 그렇게 살았었구나. 우스워야 돼. 왜요? 우리는 지금 나는 누구라고요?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야. 구원받은 나야라니까요. 죄가 무너지고 사단이 무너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나는 하나님 자녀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니까 과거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요렇게 치유해 주라고요. 아, 나 과거에 옛날에 이렇게 살았어. 밤새도록, 유목사님 그러잖아요. 여자들은 밤새도록 울면서 과거 얘기한다고. 어머 그래 그렇게 살았구나. 물론 조금 위로는 해줘야지. 너무 그러면 그 서로 같이 울어. 나도 그랬어. 거기서 끝나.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좀 위로하고 울 수도 있지. 근데 어떻게 하라고요? 그거 이제 우리가 과거네 그리스도 없어서 그랬네. 이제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그거는 우리 거 아니야. 끝난 문제야. 이제는 그걸 뛰어넘어서 우리는 이제 그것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그리스도 누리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다가 그 반대 거 역발상 하나님 준비해 놓은 거 그 응답 축복을 받을 사람들이야. 우리 이제부터 기도하자.
우리 같이 기도해서 정말 사단에게 짓눌렸던 거, 사단에게 빼앗겼던 거 그리스도 안에서 다 회복하고 찾아서 누리자. 그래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자. 그래가지고 이제 정말 나같이 똑같이 그렇게 과거에 그 사람 어떻게 해서 해야? 살려내자. 요렇게까지 해야 복음의 사람입니다. 현재 문제. 이것도 끝나. 지금 어떡하냐. 세상에 어떻게 하냐. 나 그렇게 고통당했지 어떡하냐. 어떻게 이러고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과거 거도 마음 아파서 울고 지금 거도 너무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막 울고 그리고 끝. 기도해 줄게요. 이러고 오면 안 돼. 답을 줘야 돼. 답을 붙잡게 해야 돼. 그 사람은 그럼 그 고통에서 못 벗어나. 그래, 지금 얼마나 힘드냐. 근데 너 누구냐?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 아니냐. 그래서 네 안에 있지 않냐. 너와 함께하지 않냐. 성령의 능력은 창조의 능력, 재창조의 능력으로 지금 너와 함께하지 않냐. 그러면 그 이름을 기도하면 뭐든지 응답하시는 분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자. 그러면 하나님이 오히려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의 증거가 나타나고 그러면 우리는 더 증인될 수 있는 길이 아니겠냐. 이거는 축복의 기회. 문제가 기회 아니겠냐. 그러면서 함께 기도하고 그게 현재 문제 해결입니다. 이렇게 되도록 치유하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미래. 아, 나 미래가 불투명해. 내가 뭐 할까? 진짜 쟤는 뭐가 되는지 모르겠어. 나 이러다가 뭐 아무것도 못하고 난 죽을 것 같아. 내가 뭐 할 수 있겠어? 난 아무것도 못해. 미래 치유받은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미래는 하나님이 다 뭐 하고 있다 그랬죠? 보장되어 있다고요. 이게 믿어집니까? 그럼 뭐가 걱정이에요? 돈이 없어서 이삼칠 나라를 못 다녀. 안 다니면 되지. 이삼칠 나라 배 비행기 타고 돌아다니는 게 나의 미래가 아니기 때문에 그 돈이 없는 겨. 그럼 나의 미래는 뭐예요? 이삼칠 나라 살리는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 다민족을 살려야지. 그게 나의 미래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보장해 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안 되는 거 미래에 아무 뭐 뭐가 없다고 자꾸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자꾸만 치유를 안 받는 생각을 한다니까요. 치유, 미래에 대해서 치유받는 건 뭐예요? 보장됐다. 주님이 나의 그릇에 나에게 맞는 사명 다 바울 같아요? 여러분 다 바울처럼 돌아다닐래요? 아니잖아요. 나를 향한 내, 나의 미래가 보장됐어. 어디까지요?
천국까지 영원한 영원한 것까지 완전히 보장되어 있잖아요. 이 땅에 좀 없는 거, 육신적인 거 좀 없는 거, 내가 좀 부족한 거, 내가 연약한 거 하나님 아시고 다 아시거든요. 아시고 그런 내가 미래에 어떻게 살다가 천국 가서 영원한 축복, 어떤 축복을 누릴 것까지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다 보장되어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있잖아요. 전도의 상급이 있어요. 냉수 한 그릇도, 전도 때문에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는데 여러분 전도 때문에 시간을 들이고 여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왜 상이 없겠어요? 아니 내가 말씀 운동을 못 하는데 내가 집을 제공했어. 나는 집도 없어. 그러면 나 열심히 참석해 주는 거야. 막 기도해 주고 같이 가서 막 기도하고. 나는 기도할 시간도 없어. 그러면 그냥 집에서 막 기도해 주는 거야. 우리 지역의 전도자들을 놓고 다락방 하는 사람들을 놓고, 그리고 가끔 전화해서 위로해 주고, 그러다가 시간 나고 돈이 어쩌다 용돈이 좀 생겼어. 그러면 와봐. 최고로 축복이 전도자 돕는 거거든요. 내가 밥 사줄게, 밥 사줄게. 나 참석 못하는 거 알지? 미안해. 밥 사줄게. 밥 한 끼 근사하게 사주고 나 기도하고 있어. 나 기도하고 있어. 그러면 이게 될까요? 안 될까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훈련받는 거예요. 전도를 이해해야 내가 그런 것도 한단 말이에요. 함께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전도가 이해 안 되면 무엇을 함께 해야 될지 몰라. 내가 무엇을 함께 해야 될지를 찾지를 못해요. 이게 일 강이죠. 일 강. 아주 정확하게 이십팔 분에 끝났습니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성경적인 전도를 이해한 전도 제자로 세워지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아, 정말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 전도 운동이 내, 나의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복음 운동, 그리스도 운동, 말씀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